음.
트럼프 리딩은 백 퍼센트다.
수익률 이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 그래?
어, 우린 잘하고 있다니까. 뭐. 어?
역시 미국 주식은 무조건 롱이다.
<laughs> 어, 무조건 지금 사면 괜찮겠지 해도 그냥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육 년 동안 계속 지금 잃지 않고 돈은 계속 벌고 있어.
<laughs> 매수. 음, 음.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이 비결이 뭔지 알아?
뭔데?
딱 하나밖에 없다.
뭔데? 오, 잘 어울린다 되게.
예쁘지?
어, 이게 또 plaid, 오, 이쁘네.
아, 내가 좀 여자친구 키도 크고 등치가 있잖아.
어, 어,
그래갖고 좀 루즈하게 입으려고 라지를 시켰거든?
응, 응.
근데 하나 더 작은 걸 시켰어야 됐나 봐. 나도 여잔 여자야.
음, 여기 그, 이게 주머니가 있고, 이쁘네 이거.
응, 주머니도 있고, 어, 좀 많이 크긴 한데 그래도 어, 나는 아주 만족해. 만족스러워.
잘 어울립니다.
내가 봐도.
이런 거 맨날 입고 다녀. 나 태미녀다.
몇 개 더 살까 봐. 테슬라 삼백 달러 돌파 기념 태미녀가 쏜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테슬라에 올인하고 장기 투자하고 있는 태미녀 부부를 응원하는 정성스러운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세 분을 뽑아 테슬라 여름 반팔 티셔츠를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러다가 오늘 본장에서 테슬라 삼백 못 넘고 삼백 아래로 떨어져서 그럼 어떡하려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만 뭐 테슬라 삼백 달러는 오늘 내일 못 가면 뭐 다음 주에 갈 거고 하니까 삼백 달러는 언제든지 갈 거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유효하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제 금요일 밤부터 해가지고 지호가 엄청 장염 걸려서 열나고 막 아팠잖아. 그래가지고 금요일 그 미국장이 사실 생각이 안 나. 보긴 봤을 텐데. 그래서 나 다시 봤는데 금요일도 되게 많이 오르고 끝났네. 사 점 칠 퍼센트 올랐네.
음.
어. 그리고 지금 비록 뭐 프리장도 시작되기 전이지만 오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 있다. 그래서 무려 삼백십삼 달러다. 어? 이게 무슨 일이죠?
금요일날에 얘기했잖아. 어?
뭘.
테슬라 삼백 가기 마지막 추가 매수 기회일 것 같고, 어? 테슬라 삼백 갈 것 같고, 월요일부터 불기둥 쏠 것 같다고 수십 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참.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아, 내가 금요일날 썸네일을 만들면서 우리 썸네일이 미국 주식과 테슬라 엄청난 신호가 떴습니다였어.
네?
근데 아씨, 엄청난 신호 안 뜨면 어떡하지?
음. 음.
주말 사이에 트럼프가 진짜 막, 어, 불기둥 뜰 막 그런 얘기 안 하면 어떡하지?
음.
사실 조금 썸네일 만들면서도 좀 불안불안했어.
음.
그런데 너무 다행히, 너무 다행히 금요일 밤부터 쫙 쏘더니 또 오늘까지 이어지니까 너무 다행이고 기쁘네요.
음.
응.
근데 트럼프 뭐 발표했어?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발표가 뭐야 도대체? 무역도 아니고 관세도 아닌데 주말 동안에 발표된 거 보면은 뭐 미중, 스위스 제네바에서 이렇게 뭔가 좀 되게 이제 두 번 만남 가져가지고 뭔가 이제 원만한 합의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오늘 막 그런 뭐 공동 성명 뭘 뭐 발표한다라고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금요일부터 주말 사이 있었던 얘기 중에서 미국하고 영국하고 이제 처음으로 협상을 했고, 그치?
응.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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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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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 관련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그 전에 이미 나왔었던 거고. 어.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지 않아?
없어. 없어, 없어.
그치?
그리고 심지어 그 미중도 만났으나 그거에 대해서 뭐 이제 되게 긍정적인 얘기들 그런 신호들은 나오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것에 합의했다라든지 어떤 것에 양보했다라든지 그런 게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어.
음. 음. 그걸 이제 오늘 발표한다는 거잖아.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시장은 어, 그 기대감에 안도감에 이제 오르는 것 같아.
기대감이 오르는 거지. 음. 그다음에 이제 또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뭐 튀르키예 어디에서 만나서 또 얘기하자라고 하는 그런 뉴스도 어, 얘기, 얘기하자라고 하는 뉴스도 본 것 같고 뭐 점점 점점 어쨌든 이런 러시아 우크라이나나 뭐 무역이나 관세 이런 얘기는 나왔던 것 같은데 아직 내가 생각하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었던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뭔가 큰 발표는 나는 없었던 것 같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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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아, 얘기하자. 아, 어. 음, 음.
내가 모르고 있나 지금?
근데 우리가 사실 이제 뭐 미국 주식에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뉴스들만 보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나도 좀 해봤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그 뉴스를 놓치고 있나? 근데 진짜 트럼프 입장에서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뉴스인데 그게 경제 임팩트가 없을 리는 만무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아직은 안 나오지 않았을까?
뭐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뉴스가 설상 너가 말한 것처럼 뭐 주식이나 이런 경제의 그런 뭔가 이렇게 뭐 되게 큰 이슈가 될 만한 그게 아니더라도 라도 사회적으로나 뭔가 봤을 때 이게 이슈가 될 만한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거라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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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그치, 큰 파장. 그치. 맞아.
그랬으면 우리가 어디서도 뉴스를 보고 속보를 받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 지금 아무런 소식도 안 들리잖아.
맞아. 근데 우리가 지금 둘 다 예측했었던 뭐 종전이라든지 코인 관련이라든지 이런 거는 일도 없었다.
음, 음, 발표 안 한 것 같아 아직.
아니면은 그냥 어그로? <laughs> 트럼프 원래 그런 거 잘해.
야, 대통령이 대통령이 어그로 끌어도 되는 거야?
어, 뭐 리딩도 하는 판에, 어, 리딩도 하는 판에 뭐 어그로 못 끄냐? 나는 진짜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어.
음,
트럼프 리딩은 백 퍼센트다. 어, 리딩방 따라가면은 다 망한다고 하는데 트럼프 리딩은 따라도 된다.
음,
어? 와, 이게 두 번째 리딩이잖아. 사월에 한 번 있었고 이제 이번에 있었던 건데 두 번 다 불기둥을 세웠다.
음. 아씨, 못 샀어. 아, 진짜.
괜찮아. 늘 얘기해. 그 전에 미리 사놓은 것들이 충분하다.
음. 그러니까 이미 이미 트럼프가 사라고 했을 때는 그때 바로 사야 돼.
이것만 올라줘도 돼.
그냥 바로 사야 돼.
그치?
어.
나오자마자 바로 매수.
어, 이미 트럼프가 사라라고 했을 때 막 많이 오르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보통 심리적으로 안 산단 말이야. 어, 왜냐면은 떨어질 때 사니까.
그치, 못 사지. 음,
그래서 많이 오르고 있었으니까 나도 못 샀단 말이야. 그냥 살까 말까 했는데 설마 설마 하다가 또 트럼프 또 믿고 또 발등 찍힐까 봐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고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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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럴까 봐 좀 불안해가지고 안 샀는데 아 다음에 사라 그러면은 무조건 사거나 아니면은 또 이런 사란 얘기가 나오기 전에 또 주가가 또 안 좋을 타이밍이 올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때 그때 이제 미리미리 어, 또 트럼프가 살아갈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사놔던가 그래야 되겠어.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렇지 모르지 그거는.
어.
그리고 우리가 두 번 안 샀, 안 샀잖아? 어? 근데 이번에 사잖아? 그러면 트럼프가 사라 그랬는데도 떨어져. 어?
아, 그치. 아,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삼백십사 달러거든? 딱 지금 두 시인데?
응, 응, 응. 응,
근데 이거 좀 이따 프리장 시작하고 본장 시작하면은 또 다시 꼬꾸라질 수도 있고, 또 뭐 미중 그 공동성명 뭐 이제 발표했는데 막상, 어, 뭐야, 별거 아니네?
응. 그럴 수도 있어. 응. 막상 나왔는데. 어. 그니까.
뭐 서로 원만한 합의했다며.
맞아.
근데 합의가 도출이 안 이루, 이루어지고, 뭐 그냥 이게 원만한 합의를 했으나 공동성명 갑자기 발표를 안 해버리고 <laughs> 아직 더 협의 중이다 이러고 그러면은 어, 또 이게 진짜 지금 삼백십사가 아니라 막 이백팔십, 이백칠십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또 너무 오른다라고만 또 이렇게 믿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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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몰라.
미국 주식을 육 년 동안 해보니까는 항상 변수는 언제든지 존재한다.
맞아, 맞아. 근데 안 그럴 거야. 응, 이번엔 안 그럴 것 같아.
왜?
어? 그냥 내 느낌이 그래. <laughs> 내 느낌이 이번에는 어, 안 그러고 그냥 쭉 요 텐션 유지하다가 이제 조만간 우리 약속의 유월이 오잖아. 로보택시랑 함께 이제 테슬라 사백 달러, 오백 달러 이제 쭉 이제 가야지.
그랬으면 좋겠다.
응, 그럴 거야.
아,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우리 지난주였나?
응,
이 주 전이었나?
응, 응.
어떤 구독자분께서 한번 우리랑 대결 한번 해보자고. 그때가 테슬라 주가가 몇이었는지 기억, 이백육십, 칠십 대였나?
음, 기억 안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테슬라 자기 숏 오천만 원 매수했다고 그러면서 대결해보자고 누가 이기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같이 한판 붙어보자고 과연 장기 투자가 이기나 숏이 이기나 라고 했잖아.
한 판 붙어보자 했었지. 맞아. 어, 맞아.
어떻게 됐을까? 야, 그분 지금 오천만 원 지금 많이 날아갔겠는데?
어, 그분이 또 영상에 댓글을 다셨어.
아, 진짜?
어, 오 퍼, 오 퍼센트만 먹고 다행히 나왔대.
언제? 응.
그러면서 이제 축하한다라고 이렇게 축하의 메시지를 남기셨더라고.
어. 아, 오 퍼센트 먹었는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건,
오 퍼센트 잃었는지 먹었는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건 알 수가 없지.
<laughs>
뭐 우리 댓글창에 보면은 뭐 얼마 삽니다. 뭐 롱이건 숏이건 뭐 산다고 하는 뭐 댓글이 뭐 한두 개야.
어.
어, 알 수는 없지만.
어.
어, 그냥 하여튼 그러셨대. 오 퍼센트 먹고 수익 내고 빨리 나왔대.
어.
너무 다행이라고 그러면서 축하한다는 댓글을 다셨어.
어. 아니, 지금 쇼 쳐가지고 되게 많이 먹을 것처럼 얘기했는데, 그걸 꼴랑 오 퍼센트 먹고 나온 거야?
한번 붙어봅시다 하셨잖아.
어.
어?
<laughs> 그럼 누가 이긴 거야, 지금?
한번 붙어보자. 글쎄.
이백오십만 원을 먹은 그분이 이긴 거야? 우리가 수익 실현 안 했지만은 일억 가까이 는 우리가 이긴 거야?
글쎄다. 어, 뭐 그거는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그치, 어, 우리는 수익 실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딱히 우리 계좌에 남는 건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자산이 그분의 훨씬 막 몇십 배가 늘어났으니까 이백오십 먹고 끝나는 것보다는 이 편이 낫지.
음. 우리는 수익 실현한 게 아니니까. 음. 음. 음.
우리 입장에서 난 이 편이 훨씬 낫지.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은 그때 테슬라 숏 오천만 원을 거기 이백칠십 뭐 그때쯤에 사지 않고 그냥 그때 롱으로 그냥 테슬라를 그냥 상승을 바라보고 오천만 원 샀으면은 지금 거의 뭐 십 퍼센트가 넘게 버는 거니까는 더 번 거지.
응, 응, 응. 음, 아, 더 벌었겠다, 야, 훨씬. 오, 어.
그러니까는 숏은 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 그 생각은 또 안 해봤다.
어, 그치.
맞네. 그 시점에서 롱을 사셨으면 오천만 원을 어, 진짜 뭐 두백 원, 세백 원 샀으면 어, 훨씬 더 벌었겠구나.
어. 그치. 더 많이 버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숏은 치려면은 진짜 이게 잘 쳐야 되고.
음,
아, 그래. 어쨌든 뭐 오 퍼센트 모은 것도 대단한 거지.
어. 아이, 그치.
대단한 거지만은 이게 하, 어쨌든 돈을 벌려면은 우리처럼 롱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게 맞아.
어.
우리가 지금 지난 육 년 동안 미국 주식 하면서 돈을 잃어본 적이 진짜 딱 네 번밖에 없어.
음. 음.
네 번.
네 번?
어.
온- 아.
오픈도어, 버진 갤럭틱, 에이알케이케이, 나노디멘션. 이게 뭐야? 다 우리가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유튜브에서 유행하고 유튜버가 추천하고 그 다음에 어, 귀 팔랑팔랑거리고 그냥 유행 타고 인기 있어가지고.
음. 그치, 그치, 그냥. 음. 귀 팔랑거려가지고. 그 당시 이제 막 구독자분들의 그 수익률이 부러워가지고 따라 산 것도 있었어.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 산 거고 막상 주가가 빠지니까는 이게 우리가 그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고 확신이 없으니까는 손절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근데 우리 근데 꽤 오래, 오래 들고 있어서 한 거의 일 년 가까이 들고 있었어.
맞아. 그랬나?
왜냐면 계속 그런 뭐야 비전이 좋다라고 하니까 막 물타기도 하고 하면서 해봤거든.
맞아.
근데 그게 안 됐잖아.
맞아, 맞아.
그게 결국은 손절을 하고.
맞아.
그거 외에는 우리가 미국 주식을 이천십구 년부터 투자해가지고 우리는 항상 뭐 숏을 쳐가지고 이렇게 막 어떨 때는 뭐 하락할 것 같으니까는 이때는 숏을 치고 이때 올라갈 것 같으니까는 이때는 뭐 다시 상승에 베팅을 하고 이러면서 막 이땐 저러고 저러고 그렇게 하지 않았고, 우리는 그냥 항상 그냥 떨어지면은 <laughs> 자산의 하락을 이제 몸으로 스스로 쳐봤지만은 이제 자산이 떨어질 때는 이제 남는 돈 티끌 모아가지고 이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해가지고 주식을 그냥 싼 가격에 사서 모으고 샀는데 더 떨어져.
그치. 어. 사고,
그럼 뭐 그때 막 왜 샀냐 이러면서 막 우리 서로 막 많이 싸웠잖아.
탓하고, 야, 우리 저금통 막 깨가지고 사고 그런 적도 있어.
탓하고. 음.
어.
근데 이제 어쨌든 결국은 그렇게 사도 사서 물렸어도 그냥 또 시간이 지나 보면은 또 그걸 넘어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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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보면은 아, 그때 그때라도 추가 매수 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하고 막 그랬었잖아.
응. 응. 맞아. 그치. 항상 돌이켜보면 폭락이나 진짜 크게 내, 내 평단보다 많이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는 무조건 해야 돼, 진짜.
음. 음, 그래서 우리는 계속 육 년 동안 이런 식으로 그냥 떨어지면 사서 모으고 계속 좀 하락하는 기간이 길어지면은 그냥 좀 버티고 그냥 그러면서 이제 막 투덜투덜도 거리고 서로 막 이렇게 막, 어? 좀 이렇게 막 기분 안 좋아도 어, 싸우고 싸우고 그래도 그냥 이렇게 버티고.
어. 아, 근데 원래 부부, 부부끼리 하면 원래 싸워.
아, 그래도 이제 부부끼리 원래 싸우는데 주식까지 같이 하니까 더 싸우잖아.
아우, 진짜 지겨워.
사람들은 남들은 우리 둘이 같은 뭐야 그런 투자 성향이어가지고 되게 부럽다고 생각하는데, 어.
아우, 지겨워. <laughs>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원래 부부도 많이 싸우는데 주식까지 같이 더 싸울 거리를 만드는 거잖아.
아우, 진짜 피곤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많이 싸우기도 했고 우리도 그랬지만은 그냥 그냥 하던 대로 그냥 계속 사 모으고 버티고 사 모으고 버티고 올라가면 또 좋아하고 오늘처럼, 그치?
응. 어, 맞아.
막 또 오늘처럼 막 좋아하고 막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 또 에이 이러면서 또 그냥 또 사 모으고.
응, 맞아. 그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육 년 동안 계속 똑같이 해왔고 똑같이 해오면서 우리는 지금 잃지 않고 육 년 동안 돈은 계속 벌고 있어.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이 비결이 뭔지 알아?
뭔데?
딱 하나밖에 없다.
뭔데?
여유 자금으로 하기 때문이야.
아, 그치.
어.
빚내서 한 게 아니긴 하지.
빚도 아니고 뭐 시간에 딱 그 제한이 있는 그런 돈으로 하면 사실 우리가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어, 내가 전세 자금을 받았어?
어, 다 여유자금이지. 음. 어, 그거 중요해.
그러면 이 년 후에 이 돈은 나가야 되는 돈이잖아. 근데 그 돈으로 내가 테슬라 샀어.
음, 음.
근데 지금 봤을 때 이 년이면 되게 긴 시간 같거든. 그래서 이게 막 몇 배 될 것 같은데 그게 <laughs> 이 년, 이 년 지나서 반토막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
짧아. 음,
그랬으면 우리가 전세자금 당장 줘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버텨?
음, 음, 음,
손절을 하든 아니면 뭐 정말 악수를 둘 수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우리가 지금 투자, 투자에 들어간 돈이 단 일 원도 그렇게 급한 자금이 없어. 우리는 다 지금 당장 반토막이 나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자금이란 말이야.
음,
이게 양전을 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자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지.
음.
우리가 정말 이게 여유 자금이 아닌 돈으로 했으면 우리도 정말 어떤 다른 선택을 내렸을 수도 있어. 그래서 항상 진짜 투자의 정답은 없지만 정말 꼭꼭꼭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여유 자금으로 할 것.
근데 너는 지금 이 년이라고 얘기했지만은 솔직히 이 년 뒤에 전세자금을 받아가지고 투자하는 사람들보다는 뭐 육 개월 뒤에 나 결혼하는데 결혼 자금으로 어 결혼 자금으로 해가지고 내가 한 거다.
응, 응, 응. 그래, 맞아. 많아. 결혼 자금으로 한 사람 많아. 어.
혹은 뭐 어
<laughs> 그 가족 그런 뭐지? 그런 회비 <laughs> 그걸로 투자한 사람들도 많아.
어, 많아. 어, 막 회비 그런 거 모아 투자하는 사람도 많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뭐 이제 청약, 청약이 돼가지고 언제까지 돈을 내야 되는데 그 남은 돈을 일단, 일단은 투자하고 싶어가지고, 어, 굴리고 싶어서 했다가 또 이렇게 잘못돼가지고 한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건 어쨌든 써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잘못돼 버리면은 이게 그냥 내가 딱 파는 순간에 딱 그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은 진짜 금상첨화겠지만은 그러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야.
오, 총무들 조심해야 돼. 아, 굴리고 싶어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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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거는 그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청약자금 내야 되고 뭐 전세자금 내야 되고 월세 계약금 내야 되고 뭐 차 계약금 혹은 뭐 결혼비용 써야 되니까 무조건 팔아야 된단 말이야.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어. 맞아. 맞아. 그치, 결혼을 미룰 순 없잖아.
어, 그러니까 그게 되게 진짜 중요해, 진짜.
<laughs> 맞아.
뭔가 어디에 돈을 써야 되는 자금을 주식 투자하는 거는 진짜 좀 리스크한 것 같아.
어. 음. 안 돼, 안 돼. 진짜 안 됩니다.
물론 잘 되면 좋지만 잘 되는 경우도 있어.
안 됩니다. 그치. 아, 우리가 한번 한 적이 있다. 우리는 정말 다행히 되게 잘 된 케이스였어. 음. 우리가 그 양도세를 한 이천만 원 정도 내야 되는 그 해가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따로 빼놨지.
음, 음,
나중에 이천만 원을 마련하려면은 너무 이제 부담이니까 그래서 이천만 원을 따로 빼놓자 해가지고 빼놨는데 아까운 거야.
음, 음, 맞아.
아, 우리가 양도소득세를 내기까지 꽤 긴 기간이 남아 있었어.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이걸 너무 아까운 거야. 이, 이 이천만 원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야.
그치, 십 퍼센트라도 보고 이백만 원이잖아.
어, 그치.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때 엔비디아를 샀어.
어.
그래가지고 근데 또 우리가 사자마자 엄청 또 횡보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씨 양도소득세 이러다가 어 까먹겠다 했는데 다행히 우리가 양도소득세 내기 한 한 달 전쯤인가?
어, 어. 내야 될 때쯤에, 어, 어.
막 미친 듯이 상승을 해가지고.
알아, 알아, 기억나.
근데 그때도 좀 아쉬웠지. 더 가지고 있었으면 그게 몇 배가 됐을 텐데.
그치, 그치.
그렇지만 팔았지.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뭐?
그때도 똑같이 엔비디아 같은 좋은 기업을 샀고, 어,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막 쇼치고, 막 에- 뭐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또 올라가는 거 걸고, 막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막 이거 치고 저거 하고 막 단타 치면서 막 저거 샀다 이거 샀다 그러지 않고, 우리는 육 년 동안 해왔던 우리의 그 투자 <laughs> 그 철칙이 뭐야?
응. 그치, 맞아. 어. 아, 그러지는 않았지. 어.
좋은 기업만 사자.
아, 그치, 그치.
그리고 샀다 팔았다 하지 말자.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그냥 계속 모으자. 어?
맞아, 맞아.
그럼 그리고 쇼치지 말고 상승에 걸자. 비관적인 거보다는 긍정적인 거에 걸자.
응.
라고 하면서 투자를 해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그 양도세를 내야 했었던 돈도 어, 막 이것저것 사지 않고 엔비디아 샀고 숏에 안 걸었고 그냥 장투했기 때문에 돈을 보고 나왔었던 거야. 우리가 육 년 동안 계속 그래왔어.
아, 참 그 길이 정말 쉽지는 않지만 막 무조건 막 너무 막 행복한 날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 사실 힘든 때도 많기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 그리고 결국에는 그냥 이게 제일 우리한테 마음 편하고 어, 믿고 어, 쭉 그냥 오래 최대한 오래오래 이 투자를 할 수 있을 그런 방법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겠지?
음.
뭐 우리가 뭐 갑자기 막 돌변해가지고 막, 막 단타 트레이딩하고 막 <laughs> 어?
그러다가 망해. 그러다가 돈 번 거 다 망해. 다 말아먹어 그러다가.
막 옵션 막 들어가고 막 어?
그 말이 있잖아.
뭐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그런 것처럼 미국 주식에서는 그냥 좋은 기업 주식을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우량주 장기 투자가 제일 쉬웠어요.
그치. 그게 돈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우리 같은 개미들은. 우리가 월가 트레이더들, 막 세력들 기관들 어떻게 이겨? 무조건 져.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처럼 <laughs> 이렇게 지금 그냥 좋은 기업 사놓고 장기 투자하는 방법이야. 괜히 깝쳐가지고 막 쇼치고 막 그러려고 하지 말고 막.
아, 근데 어쨌거나 오랜만에 삼백을 넘어서 되게 기분이 좋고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시간을 되게 즐기고 계실 것 같은데 축하드리고 어, 이제는 다시 삼백 밑으로 <laughs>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얘기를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또 해봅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앞자리 이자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그렇지.
어? 이제 우리는 삼만 보고 사만 보고 오만 보고 어, 육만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마음으로 아, 즐겁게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테슬라 지금 삼백십오야.
오, 계속 잘 오르고 있네.
삼백십오고, 야, 우리 최근에 단타 쳤던 tqqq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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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qqq 수익률 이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 그래?
어, 우린 잘하고 있다니까. 응?
역시 미국 주식은 무조건 롱이다.
<laughs> 어, 무조건 롱이고, 그냥 싸면은, 떨어지면은, 덜덜덜덜 떨면서 무서워도, 야, 지금 사면 괜찮겠지 해도 그냥, 어, 그렇게 하고 그냥 기다리면 된다.
<laughs> 어, 산다. 매수! 어.
그럽시다.
네.
앞으로도 쭉 이렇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네, 여러분들 구독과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도 화이팅.
여기 테미녀가 입고 있는 후드티는 아니지만은 테슬라 반팔티 여러분들 어, 더 이쁘네.
이티 더워. <laughs> 어, 더워.
그래도 세 분께 저희가 테슬라 삼백 달러 넘은 기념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어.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 테슬라 가자!
화이팅! 가자!